안녕하세요. 제이나스타일 지금 회식하러 가고 있어요. 범이가 자꾸 길을 잘못 찾아가지고 고생을 좀 했지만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우리 여기 어디?
상수요, 상수요.
상수. 저희 고객님이 상수역 있는데 예쁜 카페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상수역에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계획은 야키토리 집이 너무 맛집이라서 줄을 많이 선다고 해서 거기에 웨이팅을 걸어놓고 카페를 갔다가 회식을 할 예정입니다. 범아, 나 질문 하나 있는데 노구치 진화하면 뭐가 돼?
아, 노구치는 진화 없죠.
아, 정말요? 오, 안성탕면입니다. 되게 낯선 곳에서 제가 아는 걸 보니까 반갑네요. 아, 여기다! 저희 제이나스타일팀에서 회식에 왔습니다. 야키토리 먹으러 왔어요.
그러니까요.
여기 맞아요? 여기 아닌 것 같지 않아?
잠깐만요.
<laughs> 저희 야키토리 집 가자고 하는데 여기 아닌 것 같아. 저희 첫 번째 집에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저는 일본어를 못 읽으니까 아, 저게 일본어로 나루토구나 <laughs> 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니, 저희가 야키토리 집을 엄청 예약이 많은 집을 간다고 했었는데 제가 어머 여긴가 봐! 어, 여기다! 그러고 그냥 들어갔어요.
바로 앞에도.
저희는 거기 원래 가려던 맛집에 예약을 하고 지금 도식화로 이동 중입니다. 아니, 범이가 아는 길이었대요.
네, 여기 와본 적이 있네요. 몰랐어요.
<laughs> 범아?
<laughs> 날씨 좋다.
범이가 드디어 혼자 스스로 한마디를 했어요.
오케이.
<laughs> 이쯤이면 도식화가 있을 것 같은데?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야, 진짜 멀고도 험난하다.
그러니까요. <laughs> 버스, 전철, 택시 다 탔어요.
그지? 그러니까요. <laughs> 정말 제이나스타일 팀 회식 한번 하기 힘듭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이게 그 맛있다는 튀김자. <laughs> 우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내가 생전에 안 해보던 vlog를 해보려고요.
먼저 유튜브인가요?
네. 여기 뭐가 맛있어요? 여기 엄청 예쁜 게 있네요.
메뉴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 엄청 크다. 아쉽다, 우리 너무 늦게 왔다. 뭐 먹을래?
글쎄요.
<laughs> 짠.
<laughs>
이거 뭐라 그랬지 아까 범아? 이거?
제 거 간장 들깨.
마들렌이니 이게?
네.
간장 들깨 마들렌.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네. 솔직히 이것 때문에 좀 꽂혔어요. 귀엽더라고요.
우리 범이가 시켰어요. 그리고 저는 메이플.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료수도 시켰습니다. 저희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때?
이게 뭐지?
<laughs>
이렇게 해서 먹는 건가 보다.
먹어봐. 간장이야?
그런가 봐요. 오, 간장 맛이 나요.
저희 도식화에서 너무 맛있게 마들렌이랑 음료 먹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저희 마들렌 사가지고 왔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이스 바닐라 크림 라떼랑 메이플 마들렌?
네.
진짜 완전 강력 추천입니다.
Yes.
그럼 저희는 이제 <laughs> 여기 이렇게 메뉴판.
<laughs> 상당히 기대됩니다.
오늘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술은 나갈 수 없는 관계로 물로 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 소스를 뿌려가지고 먹는데 이거는 산초, 약간 화한 느낌. 시치미는 약간 매콤한 느낌. 근데 소스 싫어하니까 그냥 드시면. 얘가 떨어지기 전에 이거 먹으라는 거야. 먹겠습니다. 짠! 짠! <laughs> 한입 샐러드예요. 한 입은 아니지만 1인용 샐러드. 맛있겠다, 그지?
제 토마토 가져가세요.
에이 터치 해주겠어.
감사합니다.
<laughs>
원장님. <laughs>
새우 삼겹말이. 너무 맛있어.
신기하다.
진짜 맛있겠다.
음.
와, 맛있겠다. 저희 여기서 식사하고 나왔습니다. 어땠어?
진짜 근데 기대 이상이었어 솔직히.
너무 맛있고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나오셔서 이것까지 챙겨주셨는데 진짜 좀 작지만 마음이 훈훈해지는 선물이었던 것 같아요.
핫팩.
그럼 핫팩. 그럼 저희 제이나스타일 팀 회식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짠!
할까봐.